안녕하세요. 해피 아가리입니다.
오늘의 술은 링겔주. 저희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링겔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매주 다른 술 먹기도 힘드네요. 해요?
한 번 확 해야 될 것 같아.
갑니다.
Let's go! 뭐 하세요?
여기가 이게 걸려.
뭐 하세요?
이거 좀 빼줘.
네네.
간다.
오. 오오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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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뺄게. 오, 대류 오지네?
재료가 있어?
이거 봐.
응. 이게 도수가 달라가지고.
어떻게 떼?
몰라.
알지? 잠깐만. 내 손이 너무 축축해. <laughs> 잠깐만.
<laughs> 조심 조심. 얘만 분리해. 바로 분리해. 분리.
됐어. 다 흘렸어, 다 흘렸어. <laughs>
한 모금도 안 남았어요. <laughs>
보이나요?
쫄쫄쫄쫄쫄쫄.
어우, 영롱하네요.
액체가 영롱하지 그러면. 고상한 술방.
아우!
싫지 언니?
나 빼대 한 대?
구라치지 마.
<laughs> 나 빼던데. <laughs>
고상한 술방.
네, 다음 사연은 아직까지 모쏠인 나 비정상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23살 대학생입니다. 졸업반이고 몇 달 뒤면 졸업해서 취준생이 되겠죠? 근데 그것보다 더 암담한 게 바로 지금까지 저는 연애 한번 해본 적 없는 모태솔로 모솔이라는 겁니다. 고딩 때까지는 학생이 무슨 연애야 이런 생각이 있어서 안 했고, 대학교 들어와서는 캠퍼스에 대한 로망이 1도 없어서 자발적 아싸로 지내는 바람에 자연스럽게 CC와 또 거리가 멀어졌어요.
무엇보다 제가 귀차니즘이 심하고 집순이인데다가 학교 알바를 병행하다 보니 연애할 시간도 없고 귀찮고 필요성을 못 느꼈죠. 그러다 4학년이 된 지금 졸업 전에 연애는 한번 해봐야 하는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나이 때까지 모솔인 제가 이상한 걸까요?
연애 못하는 이유가 못생겨서인가 싶기도 하고, 친구들은 저보고 이쁜데 왜 연애를 못하지? 이런 말 해주는데 저는 입 바른 소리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근데 뒤에가 너무 웃기다. 근데 제가 김세정이랑 주결경 닮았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누구는 김세정 닮았다 그러고, 누구는 주결경 닮았다 그러고, 누구는 주결경을 닮았는데 전체적인 느낌 김세정 닮았다 그러고, 김세정이랑 주결경 섞여놓은 것 같다 그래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제가 고민 상담을 올린다니까 애들이 번외로 진짜 생판 남이냐 물어보라 해서 써봅니다.
네. 애들이 번외로 진짜 생판 남이니까 물어보라고 해서.
저 진짜 좀 닮았나요?
아니 잠깐만, 답정 거죠. 절대 지금 뭐 얼평이 아니라요. 정말 누가 봐도 아름다우세요.
매력 있으세요. 매력 있으세요.
근데
<laughs> 그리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주결경은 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전 주결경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야, 저 첫 번째 사진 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사진마다 편차가 있어서 저는 그걸 100% 신뢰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그거는 지금 차치하고 이분이 어떻게 생긴 거죠? 자시고보다.
아니, 그냥 근데 모쏠인 게 뭐 어때서요?
네. 아니, 그리고 23살 모쏠 너무나 흔해요. 이게 우리나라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연애 지상주의예요.
그러니까 오지랖 오지는 거예요.
그냥 오지라 오죠 진짜.
고상한 술방.
본인이 이렇게 생각을 할지라도 주변에서 너무 이러면 노이로제가 걸리는 거지. 그래서 아씨, 내가 씨바 아무나 만나가지고 약간 이게 입 다물게 해준다 이런 약간 생각이 드는 거야.
그치, 그치. 내가 비정상인가?
그 정도로 우리나라는 연애 지상주의입니다. 이거 고쳐야 될 필요 있고요. 남이 뭐 연애를 하든 지지고 볶든 뭐 결혼을 하든 애를 낳든 그게 대체 뭔 상관입니까? 어이없어.
아니 근데 모쏠인 게 뭐 어때서요?
응.
그냥 내가 아직까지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안 나타난 거고, 그리고 내가 별로 사귈 마음이 없으면은 그냥 내 선택에 따르는 거지.
응.
왜 남들이 왜 지로라는 거 가지고 그거를 왜 아, 내가 이상한 걸까?
그럼요, 그럼요.
아직까지 23살 아직 모쏠인 저 비정상인가요?
아, no no.
절대 비정상이에요. 그냥 정상이에요. 정상. 졸라 지극히 평범하고 정상적이고.
이 논제 자체를 정상 비정상으로 나누는 우리나라가 이상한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회 사시는 오지라퍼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네.
정신.
본인들 인생 앞가림이나 잘하시라고요? <laughs> 진짜 먹을 거 없다.
고상한 술방.
아무나 주워 먹으면 탈나잖아요.
싼 게 비지떡 같은 거야.
네, 싼 게 비지떡이고.
오히려 그렇게 해서 사귀면은 상대방한테도 상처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꼭 좋아하는 사람하고 좋아하는 사람하고 꼭 사귀시고, 그리고 지금 아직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안 나타났던 것 뿐이지 집순이고 뭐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예의가 아닙니다. 네.
그냥 어떻게든 연이 닿으면 사귀게 되겠죠.
맞아요. 그럼요.
여러분, 모쏠은 절대 비정상이 아닙니다.
네.
고민.
해결!
모쏠이 뭐 어때서?
고상한 술방.
다음 사연도,
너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언니들. 저는 중학생입니다. <laughs> 아, 잠깐. 아, 우리가 술 마시는 거 보기만 하세요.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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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만한 중딩이 어른들한테 술 마시면서 고민을 들어달라고 하는 건 많이 웃기긴 하지만, 네, 맞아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글부터 귀여워, 글부터. 나름대로 진지하고 언니들도 학창시절에 이런 일을 겪어봤을 거라고 생각해서 메일을 보내요. 제가 좋아하는 아이가 저를 좋아한대요.
아, 너무 귀엽다. 그래서 저는 몇 달 전쯤에 고백을 받았고 확신이 들지 않아 조금 더 생각해보겠다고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버렸네요. 계속 이렇게 끌고 가자니 용기 내서 고백해준 아이한테 미안하기만 하고 사귀자니 사귀고 난 후에 후폭풍이 무섭달까요?
무섭달까요?
충고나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폐하셨나? 조폐? 페메로 메시지 고백하셨나요?
이런 적 있어요?
저는 근데 너는 근데 막 <laughs> 아, 저는
뭐야? 왜 창피해?
고상한 술방.
사귄다는 게 뭘까? 이런 거지. 사귄다고 하니까 뭔가 약간 소름 돋는 거야, 본인도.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시간이 이렇게나 지나버렸고, 이렇게나가 얼마인지 몰라.
이렇게는 몰라. 이렇게는 몰라. 아, 내가 사귈 정도로 좋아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치? 아, 내가 사귈 정도로 얘 좋아하나? 내가 얘랑 그렇게 특별한 관계를 맺어도 되는 걸까?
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이 친구 너무 귀여운 게, 그러니까 이걸 되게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마치 결혼까지 생각하는 것처럼.
아니야, 얘네 입장에선 그게 너무 진지하고 중요한 결정인 거야.
그래서요.
첫 연애가 되는 거죠.
어.
아, 첫 연애라서. 처음 뭔가 한다는 것에 그 두려움을 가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도 후폭풍이 무섭다는 게 자기가 어떻게 될지, 어떤 연애를 하게 될지, 아니면 막 잘 안 맞아서 헤어지게 되면 얘 얼굴 어떻게 보냐, 뭐 이런 식의 갖은 고민과 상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laughs> 한번 직접 보시고 경험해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고상한 술방.
나 진짜 나 중학교 1학년 때 내 딱 이런 거였거든? 우리 나 중1 때 층이 달랐어.
음.
나 1, 2, 3, 4반은 2층이고 그 위에 그 뒷반은 3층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내 3층에 친구들 만나러 놀러 갔는데 3층에 너무 잘생긴 멋있어 보이는 남자애가 있었어. 근데 걔가 내 친구네랑 같은 반인 거야, 내 친구랑. 그래서 그냥 난 애들한테 야, 쟤 너무 잘생겼다, 너무 멋있다 이렇게 말했어. 그러니까 애들이 뭐지, 야, 쟤 소개시켜줄까? 그래서 아니야, 뭐 소개 아니야!
개웃기네. 멋있다. 아니야.
야, 소개는 절대 아니야!
네
소개 절대 안 받아! 막 이렇게 했어.
아, 그래서?
근데 내 친구들이 이렇게 알게 모르게 말을 흘렸나 봐. 왜냐면은 그 남자의 친구들하고도 내 친구들이 좀 사귀었었거든.
아, 그게 입 밖에 내는 순간 다 퍼질 수밖에 없어.
어, 맞아, 맞아. 근데 나를 들어가긴 바랬지.
아,
<laughs> 걔가 날 의식했으면 좋겠잖아. <laughs> 그러지 않아, 다들?
개웃겨 진짜.
웃겨? 그냥 너무 순수했어. 그래가지고 내 친구들한테 걔가 그 남자애가 내 번호를 물어봐가지고 나한테 문자가 왔어.
어, 어.
그래서 막 나 뭐 몇 반 땡땡땡인데 그래서 그 문자 가자. 야! 문자 왔어! 결국에 걔가 고백을 했어. 고백을 했는데 나도 그때 당시 좀 고민했거든. 아, 어떡하지? 지금 중학교 1학년 지금 사귀면은 <laughs> 중학교 2학년 3학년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이성적으로 미래를 막 꿈꾼 거야. <laughs> 근데 결국에 내가 사귀었어.
아, 그래서.
걔랑. 사귀었는데 처음에 너무 설레고 막 좋지 처음에는.
어, 어.
근데 이 친구가 고민하는 그 폭풍이 내가 오더라고.
응. 뭔데?
난 나 자신을 속이고 있었던 거야. 나는 그 잠깐의 후광에 속은 거야. 내가 생각한 그 문자의 내 쌍이 걔가 아니야. 손 잡는다도 나 이제 손 잡는다, 손 잡는다 이렇게 말하고 예고하고 잡아가지고 뭐지? 그래서 난 나를 속이고 있었구나. 그래서 생각했어.
속이고 있던 게 아니라 이제 만나보니까 안 맞았던 거지.
근데 만나보니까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 친구도 아마 그런 고민이 있을 거야. 근데 나는 그러고 나서 결국 헤어졌었거든요. 저는 100일 넘고 나서.
오래 사귀었네.
100일 넘고 헤어졌어요. 근데 헤어지고 나서 뭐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계속 만나죠. 근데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아 별로. 처음에만 좀 그렇지 아무렇지도 않고. 근데 오히려 친구들이 더 지루래요.
아. <laughs>
야야야 너 걔 맞지는 어때? 막 지루래요 아주.
이게 문제야, 공개 연애는.
절대 못 숨겨진다. 왜냐면은 내가 숨긴다 해도 애들은 다 알고 있어. 야야야야야 있잖아 걔랑 혜윤이랑 사귄대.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너만 알고 있어? 이렇게 계속 퍼지는 거야.
근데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
이름을 밝힐 수 없지만 그때 당시엔 진태화를 닮았었어요.
아, 이니셜, 이니셜. 진태화가 누구야?
진태화 알지?
배틀, 배틀.
배틀의 진태화를 닮았던 친구였어요.
아, 알아, 알아, 알아.
그래서 진태화를 닮았던 그 친구야. 그때 당시에 너와 첫눈 내리던 날 손잡았던 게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
미친.
<laughs> 하지만 나는 너와 사귀었을 때 너무 순수하고 아름다워서 너가 준 빼빼로 하트 모양도 기억난단다? <laughs> 나에게 중학교 1학년 아름다운 연애를 선물해줘서 고마워. <laughs>
고상한 술방.
그래서 얘 어쩌라고요? 이 친구 어쩌라고?
일단 저는 사귀어보세요.
<laughs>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차라리 낫더라고요.
맞아요. 그럼요. 일단 해보시는 걸 저희 둘 다 추천을 해드립니다.
너무 귀여워.
해보세요.
꼭 사귀어요.
<laughs>
사귀고 만약 후폭풍 오면 또 이렇게 메일 보내주세요. 너무 귀여워.
괜찮아. 이 정도는 흘리면서 먹는 거지 뭐.
먹다가도 이 정도는 다 흘려요.
그럼, 그럼, 그럼. 흘리는 재미가 또 있죠.
먹다가도 이 정도는 다 흘려요.
<laughs> 흘재, 흘재. 약간 역겨운 매화수 냄새 같은데?
와씨. 이 매화수 아까 담아놓은 거에 국물인 줄 알고 먹을 뻔했네. 아씨.